십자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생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복음으로 살아간다는 말은 우리 귀에 굉장히 익숙하지만 실제 삶으로 살아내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지요. 그래서 오늘 어, 말씀 전체는 십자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생애의 세 가지 모습과 그 삶의 마지막 목적을 우리 함께 나누도록 합니다. 나의 존재의 대전환의 가장 중요한 핵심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는 겁니다. 옛 자아의 죽음, 과거와의 단절을 의미하죠. 바울은 자신의 옛 자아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게 십자가 복음과 신앙생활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에서 내가 죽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너희가 세상의 초등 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더 이상 내 중심이 아니고 복음 중심의 삶이어야 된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이게 나의 첫 번째 정체성입니다. 자, 크게 두 번째입니다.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주님이 우리에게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내 생각과 욕망이 아닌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뜻과 능력이 내 삶을 이끌어 가심을 믿는 겁니다. 그 예수님의 뜻과 성품이 내 삶을 통해 드러나는 그리스도 실현입니다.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실제하셔서 삶을 주관하신다, 그 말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세 번째 의미, 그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지금 모셔드려야 합니다. 영혼의 구세주로 모시는 게 아니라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게 되면요, 그 십자가의 능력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 역사하신다는 이 모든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나의 진정한 삶은 무엇인가? 경제활동에서, 인간관계에서, 신분으로 주종관계이든지 아니면 성별의 남녀든지 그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 믿음의 내용이 뭡니까? 지적 동의와 감정적인 표현을 넘어서는 거예요. 하나님 관계에서 전인격적으로 신뢰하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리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지속적으로 신뢰하여 매일매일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영접할 때의 과거의 결정이 아니라 지금도 앞으로도 지속적인 신뢰로 살아가는 것이지. 그 다음에 믿어야 될 중요한 내용입니다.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랴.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고 할 때 이것도 포함되는 겁니다. 이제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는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내게 주는 거다. 그게 십자가의 능력 아니에요. 복음의 능력 아니에요. 이 세상의 철학, 종교, 우상 숭배를 철저히 배격해야 합니다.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의 예배의 동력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이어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이십니다. 신앙생활의 동기는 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단지 죄값을 치른 행위가 아니라 나를 향한 사랑의 표현인 것이죠. 내가 예수님을 위해 사는 이유도 율법이 아니라 이 사랑입니다. 이 사랑에 우리가 사랑으로 응답하고 반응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복음을 받은 우리의 삶이 정말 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믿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서 나를 이끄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이제는 그 사랑에 반응하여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지막 목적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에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셔서 재창조하신 궁극적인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게 올바른 복음을 받고 전해야 될 이유에 해당되는 거죠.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 계시며 믿음으로 매일 살아가고 그 사랑에 응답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십자가 복음으로 살아가는 생애, 우리 예빛 모든 성도님들의 매일매일의 삶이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